애호박이 나오는 꿈. 신선한 애호박을 보거나 요리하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젊은 에너지를 의미해요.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연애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을 암시합니다. 단호박이 나오는 꿈. 달콤한 단호박은 행복한 결말과 만족스러운 성취를 상징해요. 단호박을 먹는 꿈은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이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학업이나 사업에서 달콤한 성공을 맛볼 수 있어요. 늙은 호박이 나오는 꿈. 크고 단단한 늙은 호박은 축적된 재산과 안정적인 기반을 의미해요. 늙은 호박을 보는 꿈은 장기간에 걸친 투자나 노력이 큰 이익으로 돌아올 것을 암시합니다. 작은 호박이 나오는 꿈. 작고 귀여운 호박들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의미해요. 작은 호박을 여러 개 보는 꿈은 일상에서 찾을 수 있는 소중한 기쁨들이 많아질 것을 암시합니다. 커다란 호박이 나오는 꿈. 거대한 호박을 보는 꿈은 큰 성공과 명예를 의미해요. 특히 사회적으로 인정받거나 큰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